네. 저희는 먼저 언택트 호텔을 가장 기본 중점 사항으로 잡았고, 그 다음에 언택트 호텔 안에 레스토랑, 호텔, 객실, 그다음 부가시설이 있는 형태로 저희는 구성을 했습니다. 먼저 목차는 보시는 것과 같고, 기획 의도부터 그 기획 의도 및 배경부터 후기까지 목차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기획 의도 및 배경입니다. 기획 의도 및 배경은 크게 언택트 호텔과 올인원 서비스 두 가지로 나눠봤고, 언택트 호텔을 한 중점적인 이유는 불필요한 과정과 동선을 축소시키며 그 직원 입장에서 최대 효율, 최소 비용을 유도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 트렌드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새로운 판도를 개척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올인원 서비스는 홈페이지에서 네 가지로 나눠 있는 모든 부서에 예약이 가능하도록 올인원 서비스를 구축하였고, 이런 올인원 서비스를 통해서 독립적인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고객 정보는 하나로 관리하기에 유지 보수는 비교적 수월한 편입니다. 그리고 하지만 이러한 수월한 편이 있지만 고객이 주기적으로 방문하여 여러 서비스를 이용한다면은 고객 정보를 관리하는 데 어려움이 따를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목표고요. 목표는 저희는 통합화와 시스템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먼저 부서별로 각자 관리하겠던 고객 정보라는 관리를 이름이 공통 모듈로 묶어 하나의 홈페이지에서 회원의 데이터가 관리 가능하고, 그리고 이와 더불어 관리 시스템 역시 공통적인 관리를 실현함으로써 업무의 신속성과 부서 간의 협업을 유도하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직원의 최대 종성과 최대 효율을 유도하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대효과인데요. 기대효과는 저희는 크게 과정의 간편화, 그다음 직원의 업무 효율성 증진, 그리고 물리적 한계 극복을 위한 이윤 창출 이 세 가지로 나눴고요. 먼저 과정의 간편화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각 부서 생성 시 동일한 과정을 적용함으로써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최소 인원으로 관리가 가능하도록 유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직원의 업무의 효율성 증진 측면에서는 고객과 대면 서비스가 없기 때문에 그런 대면 서비스를 최소화함으로써 불필요했던 업무 과정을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공통 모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스템 관리의 편의성 역시 극대화할 수 있고요. 물리적 한계 극복을 위한 이윤 창출은 동선 최소화가 중점이 되는 호텔이라는 점과 자동화된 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내부 직원 비용에 비교적 적은 투자가 가능해서 결국 이윤의 극대화를 추구할 수 있고, 이 이윤의 극대화를 추구함으로써 2차적인 투자 역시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안의 특장점인데요. 먼저 저희는 특장점을 통합적인 DB 구축과 효율적인 유지관리 모듈화로 나눠봤는데요. 통합적인 DB 구축 같은 경우에는 부서별로 독립적인 DB를 구축하는 것이 아니고 종합적인 DB를 구축함으로써 중복적으로 데이터가 발생하는 것을 막고 데이터의 확인과 사용이 편리해지는 것을 유도했습니다. 그리고 효율적인 유지관리 모듈 같은 경우에는 공통 모듈을 만들어 부서마다 유사하게 수행하는 업무를 관리 항목으로 모듈화를 진행함으로써 뭔가 부서 간에 중복된 업무가 있었다면 그것을 제거하며 직원 업무 시간의 최소화를 실현했습니다. 그를 통해 최소화된 업무 시간을 통해 직원은 제2차적으로 업무의 재분배 실현이 가능하고 이로 인해서 호텔에 또 다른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측면 역시 존재합니다. 그리고 주요 기능으로는 저희는 총 5가지를 사용했고요. Bcrypt password encoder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handler interceptor adapter를 이용한 보안, 그 다음 validation을 이용한 유효성 검사, 로그인해서 유효성 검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AJAX를 이용한 그 다음 비동기식 페이지 전환, 그 다음에 인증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 개발 방법론으로는 저희는 총 5가지를 구성했고요. 5가지 방법론을 한 단계 한 단계 테스트하고 실행함으로써 한 단계가 맞는지 지속적으로 저희는 관리, 실행을 함으로써 총 5개의 개발 방법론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벤치마킹 사이트는 저희는 신라호텔, 비스타 워커힐 호텔, 드래곤시티 호텔을 벤치마킹 사이트로 구축하였고, 다음은 마인드맵은 저희는 관리자와 관리자 회원 측면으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관리자는 공통 모듈이 있고 관리자가 볼 수 있는 4가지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회원이 사용하는 페이지로 객실, 레스토랑, 부가시설, 웨딩이 있고 회원은 my page 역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구사항인데요. 요구사항은 너무 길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개념 설계인데요. 개념 설계는 저희는 총 4가지 객실, 레스토랑, 그 다음에 부가시설, 웨딩으로 나눴고요. 뭐 명사 도출과 개념 불분명한 명사 제거, 그 다음에 entity 속성값을 제거했고, 포괄적인 업무 프로세스를 제거하고 중복된 명사를 통해 최종 entity type 후보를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보신 것 같이 빨간색으로 된 게, 빨간색으로 지금 쳐져 있는 이름이 저희가 제거할 이름이고 그 밑에 있는 검은색으로 된 이름이 남겨질 이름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객실과 레스토랑은 다 비슷한 과정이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entity type 정의서는 앞서 말한 최종 entity type 후보가 나왔다면 그 entity type 후보를 바탕으로 저희 entity type 정의서를 만들었고요. 또 설명, 동의어, 유의어, entity type 구분, 관련 속성으로 나눴습니다. 이 부분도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각 entity type이 정의가 되었다면 entity type 간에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관계를 정의했고, 그리고 관계에 정의된 것을 통해서 앞 보시는 것과 같이 참여 방법의 선택 필수가 있다면은 이걸 통해서 뭐 예시를 든다면은 밑에 예약한다, 포함한다 같이 이렇게 개념 설계 ERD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이 ERD를 통해서 속성 정의서를 만들었고요. 속성 정의서에서 entity type 명에 있고 그에 따른 속성과 내용을 좀 뭔가 상세하게 더 속성에 대한 내용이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을 설명해 놓은 게 속성 정의서고요. 속성 정의서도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식별자 정의서에서 <clears throat> 생성되었던 속성 정의서에서 식별자 정의서로 주 식별자, 보조 식별자, 외부 식별자를 나눠서 각각 어떤 식별자가 있고 이걸 DB에 어떻게 구축을 하는지 식별자 정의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식별자 정의서를 통해 도메인 추출을 했고요. 도메인 추출은 접미어로 크게 2차, 3차, 4차로 나누어 가지고 도메인 추출을 진행하였습니다. 도메인 추출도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도메인 정의서로서 이제 도메인 추출이 되었다면은 정의서로서 DB에 어떠한 타입으로 저희가 넣을지 그 도메인 타입을 결정하고 비고란은 그의 도메인 타입에 따른 특이사항을 비고란으로 잡았습니다. 그 도메인 정의서, 그 다음에 모두 만들어진 이제 도메인 정의서까지 테이블이 모두 만들어졌다면은 매핑 룰을 통해 만들어졌고요. 저희는 총 35개의 테이블이 나왔고 그를 통해서 매핑 룰을 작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1차 정규화, 2차 정규화를 통해 정규화를 진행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그로 인해 구축된 정규화로 구축된 것을 통해 논리설계 ERD도 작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테이블이 이제 다 만들어졌다면은 DB에 테이블을 기입하기 위해서 테이블 정의서를 썼고, 테이블 정의서는 column명, 속성명, 도메인, 데이터 타입, 길이, 널 여부, 그 다음 키를 통해서 primary key인지, foreign key인지, unique key인지 저희가 구분하는 그런 테이블 정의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테이블 정의서도 앞서와 비슷하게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활동 다이어그램으로, 활동 다이어그램은 객실의 경우 채용 공고 작성부터 고객 입실 후 퇴실, 객실 정리까지의 구성을 담았고, 레스토랑의 경우 채용 공고부터 발주, 고객 입장 및 퇴장까지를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부가시설 역시 채용 공고부터 발주, 고객 입장 및 퇴장까지 구성했고, 웨딩홀 역시 같은 구성으로 청사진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활동 다이어그램 구축을 통해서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보다 상세하게 작성을 했고요.
그리고 시퀀스 다이어그램 이후에 저희가 총 만들어진 이클립스에 만들어진 총 테이블을 통해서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작성했습니다. 클래스 다이어그램 너무 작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공통 모듈로서 총 8개의 공통 모듈이 가지고 있고, 공통 모듈이 객실, 레스토랑, 부가시설, 웨딩홀에 각각 영향을 미치기에 이처럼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모두 보시면 아시겠지만 객실, 레스토랑, 부가시설, 웨딩홀 모두 관리자, 회원으로 나누어 애플리케이션 아키텍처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저희가 약 2달 동안 만든 일정인데요. 일정에 따라서 보시는 것 같이 각 조원의 이름마다 색깔이 다르게 구성되었고, 조원이 어떠한 일정을 통해 프로젝트를 진행하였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